성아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칠 점 오 주년 방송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니코동 방송에서 타이틀에 걸었던 게 콜라보인 만큼 콜라보는 예상할 수 있었고요. 어, 그 외 기타 정보들 먼저 훑고 지나가 봅시다. 창고에서 시로무스메 및 진무스메를 바로 판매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어, 정리하기 편해질까? 사실 저는 창고를 기능을 잘 쓰는 편이 아니라서 잘 모르겠습니다. 어, 다음으로 이제 시로무스메를 한 번에 편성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될 것이며 추가로 편성창에서 장비를 바로 교체할 수 있도록 수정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저야 기존 시스템에 너무 적응한 터라 상관 안 하고 있지만 아마 불편하신 분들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스토리 연출을 강화하며 회화록을 다시 볼 수 있다던가 아니면 천하통일편에서는 스토리에 보이스가 들어간다던가 이런 변화가 있다곤 하네요. 하지만 저희 한국인들은 보통 스킵 때릴 게 조금 뻔하긴 해요. 다음 정보는 일단 저도 어느 정도 조금 이해가 안 되긴 한데 일단 라샤 스즈키 등의 신랑은 창고에서 바로 쓸 수 없었어요. 이걸 바로 쓸 수 있게 해준다고는 합니다. 다만 이 경우는 실수 방지의 목적도 어느 정도 있었던지라 양날의 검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긴 해요. 그리고 유카리 및 센코 교환소의 라인업을 추가해준다고 합니다. 저처럼 이제 주말 임무를 유기한 사람들이 이제 큰일 났어요. 하지만 이제 센콕은 추가시켜줘도 쓰기 힘드니까 어, 추가시켜주나 마나라고 생각은 합니다. 다음으로 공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무기를 한꺼번에 강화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진화 과정에서 이타카를 꺼내러 신랑 창고까지 갔다 왔어야 했는데 이 그 과정을 없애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기시설 판매 시 선택수를 증가시켜준다고 하네요. 현재는 열 개까지 동시 선택이 가능하고요. 이 패치가 먼저 들어온 시로무스의 판매의 경우는 동시에 이십 개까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거기까지는 확실히 오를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잡템을 영광으로 바꾸는 힘! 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번에 강화기는 저 사진처럼 바뀌나 봐요. 다음으로 지옥이고요. 현재 오시리스 심판장의 심의는 사백육십오, 연마와 헬라의 심의는 오백 점이죠. 여기에 맞게 오시리스의 심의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옥별로 여섯 종류의 맵이 추가된다고 하는데 무신 십오 심의 러쉬가 끝난 지 얼마나 되었다고 할 걸 주는지 정말 자랑스러운 게임이에요. 그리고 이제 배포산 지옥 캐릭터에 대한 강화가 이루어질 거라고 합니다. 이건 솔직히 기대돼요. 어, 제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저도 가차산밖에 안 쓴 지 오래되긴 했습니다. 다음으로 몽환왕의 스토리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누가 봐도 크로운의 한 명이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서스케하나 사단의 폴리머스나 세라토가는 아닐까? 음... 사실 크로운의 포아탄이 먼저 나온지라 그건 잘 모르겠어요. 또 데토벌 이벤트가 벌어진다고 하는데 이제 아이기스나 몬타디 하시던 분들이 시로프로 와서 하는 이야기는 데토벌이 정말 안 어울리는 <laughs> 게임이라고 합니다. 이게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무신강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고된 다음 무신은 사타케 요시식이고요. 보상으로 일반 카부토의 카부토 무스메가 주어진다고 하네요. 어, 도전의식은 고취하겠지만 저는 템창이 걱정입니다. 일단 공개된 카부토 무스메는 모모나리 카부토입니다.
그리고 천하통일 리부트 스토리. 어, 만약에 플레이어가 아닌 야, 저희들은 타치바나 무네시게의 형상을 쓰고 있죠. 우리가 아닌 오다 노부나가가 천하통일했다면 이라는 주제로 이루어지는 번외편입니다. 어, 야나가와장 그런 얼굴도 할 수 있구나. 다음으로 현란 육 차에 대한 공지입니다. 칠 점 오 주년 기념 특별 로그인 보너스라고 되어 있으니 콜라보가 끝나면 바로 시작하겠네요. 배포 캐릭터는 타키성이고요. 인기투표 입상인 우라다자이우가 나올 것까지는 확실합니다. 여기부터는 신캐 라인업이에요. 카부토 무스메 야마가타 마다카게입니다. 어, 되게 귀엽네요. 어, 근데 나 이런 느낌의 캐릭터를 이나즈마 일레븐 고크로노스톤에서 키나코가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다음으로 이제 천하인의 카부토 무스메라고 합니다. 특별한 능력이 있다고 하는데 사실 우리는 이런 거보다 성능에 관, 음, 관심이 있죠. 이하는 일반 신캐 여섯 종입니다. 카를 슈테인 동생으로 보이는 애 하나, 중국식 창 하나, 노베오카를 닮아 보이는 핑크색 하나, 그리고 쟨 모르겠다. 그리고 이마바리 이명으로 추정되는 거 하나랑 어, 저기도 감오는 게 하나 없네요. 그리고 마지막 신규 캐릭터 공개는 지옥 칠 차입니다. 오시리스 심판장의 추가 심의가 예고된 만큼 어느 정도의 칠 차의 존재를 예상할 만한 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비지엠이 바뀌어야 할 것 같은데 따로 들고 다니는 게 없네요. 자, 진격의 거인 콜라보입니다. 평상시 콜라보랑 그렇게 다를 바는 딱히 없습니다. 별도의 천장을 사용한다던가 하는 그런 거는 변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제 진격의 거인의 경우는 이제 어느 정도 컨셉트가 시로프로랑 겹치는 부분이 있는 건 사실이기 때문에 이제 캐릭터들이 거인화가 된다거나 뭐 그런 특이한 장면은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시로무스메화 된 캐릭터는 조사병단 본부이며 조사병단 본부의 스킬은 리바이 소환. <clears throat> 저는 예, 방송 실시간으로 보면서 많이 웃었어요, 솔직히. 자, 오늘 공개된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진격의 거인 콜라보는 구월 십이일 화요일부터 진행될 예정이니 마음 단디 먹고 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니면은 오히려 콜라보니까 우리는 딱히 뭔가를 할 필요 없을지도 몰라요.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성바.